예, 지금 예, 갑오징어 물회를 하고 있습니다. 갑오징어 시, 시장 가니까 예, 한 마리 만 원 하더라고요. 만 원, 예, 두 마리 사왔습니다. 예. 여기 갑오징어. 양념은 이래 했고요. 예. 일단 집에서 맛있게 갑오징어 물을 물에 해서 예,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이, 지금 야채 오이 빼고는 저 텃밭에서 예, 채취했는 겁니다. 오이 빼고는 예, 텃밭에서 채취한 겁니다. 지금 갑오징어가 한 마리 만 원, 예. 큰 것도 큰 거 같지도 않고 중간 사이즈 같더라고 보니까 작은 거예요. 만 원씩 하네. 일단 요렇게 요거는 참외입니다. 참외, 참외. 지금 요 들어가는 건 참외고, 예. 자, 토하세요. 자, 좀 기다려야겠네, 보니까. 지금 뭐 성글고 있네, 보니까. 자, 갑오징어 토합니다. 성그니까 맞네. 예, 사는 거 성그라 봤습니다. 갑오징어. 아, 그건 다린갑지. 금방 든 건 몸띠네. 아, 몸띠다. 이 그거가 껍질, 아, 껍질하고 그거는.
껍질.
갑오징어 두 마리입니다. 두 마리. 두 마리, 한 마리 만 원씩. 싱싱한 거, 살아있는 거예요. 여러 가지 육수 부으면 됩니다. 육수.
음, 음, 그 자리.
육수 투하. 안에 그 고추장 초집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가 이제 저으면 됩니다. 이제. 쪽파입니까? 쪽파.
내가 갖고 가자. 그
아니, 물 더 봐야 돼. 섞, 섞는 거하고 섞고, 섞고 그냥 하게. 섞고 방송 끄게. 어. 방송 가는 게 카메라 끄게. 섞는 거 이래 보여주고. 어. 예, 이제 다 됐네요. 이래가 이제 초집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양념. 여기 이제 집에서 이제 갑오징어 물회입니다. <laughs> 간단합니다, 그냥. 자, 유치님들 다음에 또 좋은 영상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도 보내십시오.